하이요, 토스 유저네요. <laughs> 아니 뭐 닉네임 가지고 강퇴를 해. 아 참 바꿔야겠네. 강퇴 당한 사람인데 바꿔왔어요. <laughs> 아이디 가지고 뭐라 해가지고. 이건 괜찮나요? 굿게임이거든요. 자, 아 합격! 자, 합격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합격인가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말도 안 하고 있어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자, 아무튼 감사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자, 말이 없는데 <laughs> 일단은 게임을 시작한 거 보면은 좀 긍정적인 의사를 좀 표한 것 같거든요. 뭐 이제 좋게 알아들어야겠죠? 상대가 이제 채팅 치는 것을 그렇게 좋아하진 않는 것 같습니다. 말이 없으신 분이구나. <laughs> 자, 조용히 게임할게요. 자, 역시 야 채팅에 좀 예민한 친구였네요. 자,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이거 카페를 <laughs> 쳐가세요. 자, 대화하려면은 카페를 가라. 채팅 없이 게임 하겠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자, 조용히 할게요, 게임. 아주 살벌한 상대를 또 만나버렸다는 것이고, 정찰 한번 가보겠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상대가 이제 게임에 집중하는 만큼 저도 집중해서 게임으로 대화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는 테란이고 상대는 이제 프로토스고요. 어떤 식으로 풀어갈지는 이제 종족 그 위치를 보면서 한번 이제 맞춰가 보겠습니다. 여긴 없네.
조용한 고스트로 상대해줘야겠다고.
아이고, 또 후원 감사합니다. 자, 팩토리 올려줄 것이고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자, 성환님 또 15,000원 후원 너무 감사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이고, 잘 보고 계시다고 감사드리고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자, 압박 한번 들어갑니다. 일단 정찰. probe가 그렇게 빠르게 오는 상황은 아니라는 거고요, 상대가. 자, 멀티. 조용한 게 이거 대각생 더블 아니겠지? 일단 생더블 아닙니다. 자, 인사도 하지 않겠습니다. 상대가 채팅을 원하지 않기 때문에 말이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pylon 위치 확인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요리조리 잘 확인해 줄 것이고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요렇게 <laughs> 자, 왔다 갔다 잘 대처해 줄 생각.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살진 못할 것 같으니까 시간이나 한번 좀 끌어주자. 벙커 지어줄 시간을. 자, 최대한 시간을 오래 끌어줬습니다.
부속건물 완성.
탱크를 좀 먼저 찍어줄 시간을 잘 벌었다는 것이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pylon 위치가 왜 중요하냐면은 제가 이제 정찰을 갔을 때 pylon이 이제 두 개를 봐야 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하나만 보면은 몰래 아둔이나 이런 거를 할 수 있기 때문에 <clears throat> pylon 숫자를 체크하는 게 가장 중요하다는 거. 자, 그렇기 때문에 이제 뭐 만약에 상대가 다크를 한다고 하더라도 제가 SCV가 죽은 이후에 하겠죠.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그러면은 타이밍이 늦어지기 때문에 그만큼 더 쉽게 막을 수 있다는 거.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훗! 나는 회복이 되지만 상대는 안 된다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자, 압박을 좀 강하게 또 가볼 수 있도록 할 것이고, 수비가 잘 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상대는 이제 흠집이 좀 나 있는 그런 상황이라는 것이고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어떤 빌드를 하는 게 좋을지 좀 고민이 됩니다. 고민이 되니까 일단 가벼운 찌르기부터 좀 한번 가볼 생각인데, 자, 체력은 좀 깎아줬어요. 일단 분명히 이제 멀티부터 좀 가져가 줬을 것 같고, 일단 이 공격도 좀 위험하긴 해요. 상대가 dragoon 컨디션이 좋기 때문에 mine up이 일단은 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그래도 일단 압박을 좀 잘 넣어주고 있다는 거. 공격적으로 한번 또 들어가는데 dragoon 숫자가 그렇게 많아 보이진 않네요. 근데 자, 무르기. <laughs> 자, 빼겠습니다. 어? Dark Templar! 야! 오히려 이제 좋은 마음을 가진 게 좋은 상황을 만들었으면 다크로 이제 제가 이제 좋은 마음을 먹지 않았더라면은 다크에 탱크가 다 죽었을 것이거든요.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하지만 이렇게 좋은 마음을 먹었더니 탱크도 살고 다크도 잡고 아주 좋은 상황이 나와버렸습니다. 이래서 착하게 살아야 되나 봅니다. 자, 일단 한번 다시 들어가 주면서 여기도 아빠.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자, 훈훈하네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상대가 일단 아비터라던가 이런 거를 또 갈 수가 있을 텐데 이거. 자, vulture mine도 일단은 잘 움직여주고 있고 dark drop이나 이제 뭔가 좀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Dragoon 일단 계속 나오기 시작했고 시즈 모드 한번 해줄 것이고요. 스캔 한번 달아주겠습니다. 가스도 한번 파주면서 트리플도 잘 먹어주고 있거든요. 서플 지어주면서 업그레이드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이 양반 오늘도 괴롭히고 있네.
해주겠습니다. 아이고, 또 감사합니다. 자, 트리플을 먹어주시겠다. 안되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Mine observer 없이는.
이번 판 아이고 안하면 만원.
아이고, 또 감사합니다.
부속 건물 완성.
저한테 이제 그런 미션은 불가능합니다.
부속 건물 완성.
아쉽게도. 빠른 Arbiter build는 아니고 로보틱스까지 일단 갔고요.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쓱! 오, 반응 좋습니다, 상대.
오랜만에 되어요. 영상 잘 보고 있습니다.
아이고, 잘 보고 계시다고 또 너무 감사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감사드리고요.
연구 완료.
본격적인 이제 멀티 준비 좀 잘 해주겠습니다. 자, starport 올려줄 것이고, 상대가 일단 observer를 좀 찍은 것 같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터렛 공사 한번 잘 들어가 주면서 발전을 잘 해줄 예정. 가스도 좀 빠르게 파주겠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자, 폭탄 드랍 준비를 좀 해볼까 하는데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상대를 이제 깜짝 놀라게 할 만한 또 이벤트를 준비를 해봐야겠습니다. 일단은 멀티도 잘 먹어준 그런 상황. Arbiter Arbiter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근데 굉장히 좀 빠르긴 합니다. 그래가지고 좀 쉽지 않을지도. 자, 병력 일단은 계속 공격적으로 오고 있다는 거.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drop이 아니라 지상군 힘싸움을 해야 될지도 모르겠네 이거. 자, barrack을 좀 늘려주겠습니다.
부속 건물 완성.
vulture를 또 잘 활용해 주도록 할 것이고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Facility 한번 올려줄 예정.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자, triple도 일단은 이제 슬슬 먹어주려는 움직임이고요. 포지를 지어줍니다. 포지 지어주고 있고, 저도 이제 업그레이드 좀 잘 해줄 거고, 여기서 이제 probe 사냥을 또 노려볼 것이거든요.
부속 건물 완성.
자, observer가 지금 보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시겠습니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보고 있다는 것이고,
목표 위치는
자, dropship 활용을 좀 더 잘 해줄 예정.
본부 지시 바랍니다. 본부 지시 바랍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clears throat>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자,
준비됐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지금 많이 들어갑니다.
듣고 있습니다.
이렇게 하나씩. 여기도 이제 dark가 있었단 말이고, dark 한번 제거 잘 해줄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거, vessel을 좀 찍어주겠습니다. EMP랑 medic 한번 또 찍어줄 예정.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자, dropship을
알겠습니다.
호출하신 분.
적극적으로 이용해 볼 것이고요. 몰래문 이제 bionic 또 한번 활용을 제대로 해보려고 하는데 observer가 계속 나오고 있죠.
본부 지시 바랍니다. 목표 위치는
Arbiter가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굉장히 빠르다는 거예요. 일단은 자, zealot이 또 딱 나오기 시작하고 probe 좀
준비됐습니다.
연구 완료.
잡아주면서 여기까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활성화를 진짜 잘 시켜주겠습니다.
본부 지시 바랍니다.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여기도 이제 병력이랑 탱크도 그냥 다 써줄까?
본부 지시 바랍니다. 본부 지시 바랍니다. 흔들릴 테니 꽉 잡으세요.
업그레이드 공방업 잘 해주도록 할 것이고요.
듣고 있습니다.
Arbiter가 빠르기 때문에 일단은 vessel을 좀 빠르게
목표 위치는
준비됐습니다.
준비해보겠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Vessel bionic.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자, 리콜을 좀 조심해야 할 수 있다는 것이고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목표 위치는 목표 위치는 듣고 있습니다. 목표 위치는
자, 계속 이제 발전을 좀 해보겠습니다.
본부 지시 바랍니다.
자, 시야포 잘 해놨고, 이거 들켰었나 본데?
목표 위치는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연구 완료.
그래서 이제 vulture로 잘 활용을 해놨다는 것이고요.
듣고 있습니다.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마나 업그레이드까지 좀 잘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본부 지시 바랍니다. 수송 중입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mana가 이제 슬슬 쌓인다는 거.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그리고 상대 체제도 한번 보겠습니다. zealot 위주로 좀 있다는 것이고, 리콜도 좀 조심해야 되고, zealot이랑 계속 잘 찍어주고 있다는 것이에요.
목표 위치는 알겠습니다. 목표 위치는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자, vessel로 일단 EMP라도 한번 좀
업그레이드 완료.
목표 위치는 흔들릴 테니까
걸어주면은 아주 좋을 것 같은데요. 여기 멀티 못 먹게 하겠습니다.
준비됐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알박기 한번 들어가 주면서 병력 생산 야무지게 잘해줄 것이고, 만화업까지 또 잘해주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비터가 어디 있을 것인가. 일단 자, Dark Templar 있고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자, 병력 한방러시가 올 계획인 것 같은데요, 이거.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호출하신 분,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자,
어디가 아프세요?
리콜 대비만 좀 더 살짝 해주겠습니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부대 지정 잘 해줄 것이고, 리콜하기 위해 아비터를 좀 숨겨놓은 것 같거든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호출하신 분, 어디가 아프세요?
자, 계속 모아줄 생각. 여기도 이제 zealot이 계속 움직이고 있다는 거. 멀티는 일단은 몰멀은 없는 상황에다 아비터가 여기 있었군요.
호출하신 분,
두 번째 아비터일 수도 있고 첫 번째 아비터일 수도 있습니다. 상대가 일단은 모르는 것 같기 때문에 수비만 좀 신경을 좀 잘 써주겠습니다.
어디가 아프세요?
여기를 일단 확인을 했고요.
업그레이드 완료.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자, 업그레이드 이레디까지 또 잘 해줄 생각. 리콜 한번 와주면 좋을 것 같긴 한데 안 와주나? 아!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야, 리콜 한번 와주라! 이게 리콜 아비터 같긴 한데 EMP를 쓰지 않겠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저는
준비됐습니다.
EMP를 쓰지 않을 거예요. 상대가 스스로 리콜이 올 수 있게 좀 기도를 해볼 건데 병력 낚시하고 있거든요. 자, 보고 있습니다. 여기 마인이 없어요. 저는 한번 와주라.
업그레이드 완료.
자, 옵니다. stim 빨고 <laughs> 대기. 자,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laughs> 자, 이 녀석 못 볼 걸 봤구만.
어디가 아프세요?
자, 바로 공격 가야겠는데 이거.
연구 완료.
자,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준비됐습니다.
못 볼 걸 봤습니다. 상대. EMP 한번 딱.
호출하신 분,
자, 그대로 돌격 들어가겠습니다. EMP 한번 또 걸어줄 것이고, 자, 여기도 EMP 방탄복 한번 또 걸어주겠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병력이 진짜 많단 말. 몰래 모은 bionic 부대입니다. 사방에서 달려오고 업그레이드 굉장히 좋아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채팅을 치지 않겠습니다. 자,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준비됐습니다.
묵묵히 상대가 이제 채팅을 원하지 않았기 때문에 <laughs> 이렇게 또 게임이 조용히 대기하겠습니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가고 있어요.
사이코라니 그런 정.
<laughs> 자, 절대 채팅 치면 안 돼요. 사과 받아주세요. 미안해요. 자, 묵묵히 기다리겠습니다. 제발요. 자, 대답 한 번만요. 자, 말하면 안 될 것 같은 느낌. 다 풀린 건 아니시더라도 조금 풀려간다면 <laughs> 저그를 골라주세요. 아, 이렇게 표현을 해볼까 그러면? <laughs> 자, 마음이 좀 풀렸다. 저그로. 자, 저도 이제 제 의사를 표현했고 말은 제가 할게요. 아쉽게도 이제 팬미팅은 없습니다. <laughs> 퍼즈 한번 딸까 50% 이상 풀렸다면. 하지만 지금 퍼즈를 걸지는 않겠습니다. <laughs> 자, 제가 이제 또 쉽게 풀린다면 상대가 안심을 할 것이거든요. 아직 50% 정도는 아니라는 것을 어필했습니다. Overlord 한번 잘 찍어줄 생각.
무음의 관계가 이런 것인가? 성현이 형 제 이름은 김성한 프로게이머가 팬입니다.
아이고, 또 감사드리고요. 언제든지 딸깍 부탁드려요. 상대가 오히려 말이 많아졌는데?
이게 썸인가 뭔가 하는 그건가요?
아이고, 또 감사합니다. 해처리를 올려주겠습니다. 정찰까지 갔고요. <laughs> 야, 상대 말하는 게 좀 불안한데 이거? 뭔가 노림수가 있나?
협상왕 알파고.
아이고, 또 감사합니다. 자, 정찰이 좀 빠르게 왔다는 것이에요. 캐논 러쉬인가? <laughs> 뭐지? 자, spawning pool 한번 올려주겠습니다. 상대가 좀 변덕이 심하네. 자, 아닌 거 알죠? 게이트인가? 생더블이라? 자, 요 녀석 봐라. 이거 좀 안 되겠는데?
버르장머리가 좋지 않습니다. 버르장머리가 상당히 안 좋은데 이거. 자, 드론 보충 좀 잘 해줄 것입니다. 하지만 저는 채팅을 좀 칠 수가 없는 상황이라 답답한 상황이에요 지금. 굉장히. 자, 이게 채팅 의도를 위한 의도적 생더블인지는 모르겠지만 살짝 이제 채팅을 칠 뻔했습니다. 절대 상대방의 유혹에 넘어가지 않을 것입니다. 저는 절대로. 자, 드론 보충 좀 잘 해줄 것이고, 기분이 좀 나쁘지만 그냥 나쁜 대로 진행을 해야 될 것 같아요. 가스 파주면서 진행을 시켜보겠습니다. 질럿이 이제 슬슬 나온다는 것인데, 자, 나옵니다. 여기서 맞는 거 하나 잘 빼주면서 보라, 이 녀석 아주 날카로운데, 근데 체력을 잘 깎아놨어요, 질럿. 여기도 이제 가스 파주면서 잘 풀어가 볼 텐데, 자, 여기도 일단은 움직입니다. 상대 지금 정신없이 플레이를 해주고 있다는 것. 자, 수비에 성공을 했습니다. 어찌됐건 간에 수비 성공 완료. 체제를 또 봐야 할 텐데요. 공업이 일단 돌아가진 않는 상황, 수비적입니다. 자, 제가 이제 삐졌다고 <laughs> 생각을 하는 것 같죠. 상대가 커세어를 가는지 아닌지 또 한번 확인해 줄 계획. 드론 보충 잘 해줄 것이고, 히드라도 하나 잘 찍어주면서 가스 보충도 잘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본진 내부 상황을 또 확인을 잘 해줘야 하겠다는 거. 스타게이트를 갑니다.
Overlord 보충을 좀 더 신경을 잘 써줘야 되겠고요. 이러면 lair도 좀 빠르게 가주도록 하겠습니다. 드론 보충이 어느 정도는 좀 필요한 시점. 인구수가 살짝 이제 막혀있는 상황이거든요. 대응을 잘 해줘야 되겠습니다. 자, 드론을 생산을 잘 해줘야 되는데 사업까지 한번 잘 돌려줄 예정. 아둔이 좀 빨랐던 것 같은데 이제 zealot이 또 공격적으로 나올 수 있거든요. 상대 압박이 많이 거셉니다. 일단 살짝 놓친 사이에 저글링을 좀 갉아먹히고 말았네요. Corsair가 막 그렇게 빠르지는 않은 상황이고요. 그리고 Overlord 관리 좀 잘 해주면서 잘 판단해줄 거고요. 자, zealot이 슬슬 나올 것 같은데 상대가 Corsair가 날아오지 않는다? 뭔가 수상한데 이거 다크 드랍이려나? 그러면 자, 발업도 좀 느리고 다크 드랍의 냄새도 살포시 나는 것 같기도 하고요. 이거 hatchery도 좀 추가로 올려주겠습니다. 자, Overlord 수비 좀 잘 시켜줄 생각. 다크를 좀 잘 확인을 해주도록 할 생각이에요. 아니면은 몰래 멀티가 있으려나? 몰래 멀티도 좀 한번 잘 파악을 해줘야 되는데 zealot 숫자가 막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 그리고 mutal, 오, 다크죠. 역시나 상대가 일단 dark templar고요. 자, 수비 좀 잘 해주겠습니다. 여기서 자, spire가 일단은 들어간다는 것이고 옆구리 zealot rush 한번 또 옵니다. 이거를 좀 잘 한번 활용을 해줘야 될 것 같습니다. 자, mutal 한번 좀 잘 찍어주면서 다크가 자, 여기 활개치기 시작합니다. 이거 살짝 히드라를 좀 늦게 찍어가지고 조금 찍어가지고 수비가 좋진 않은 상황. 자, 비벼주면서 좀 수비를 해줘야 될 것 같은데 이거는 여기까지 본진에 Overlord 있습니다. 자, 드론 보충만 좀 살짝 잘 해주도록 할 것이고, 잡았나? 자, 히드라 mutal도 일단 소수를 좀 찍어줬습니다. 상대가 일단 봤기 때문에 살아있죠?
High Templar 옵니다. 이렇게 자기 유닛의 또 병력 스톰을 찍어줬다는 것이고, 오히려 좋습니다. 이러면 오히려 상대가 지금 대비가 돼있지 않다는 점이거든요. 그렇다는 것은 자, 한번 판단을 해보겠습니다. 수비가 잘 되어 있는가. 캐논이, 자, 캐논이 없어요 상대. 여기서 이제 잘 활동해주면서, 자, 일단은 기분 좀 풀렸으니까 퍼즈 한번 걸어주면서, <laughs> 자, 이렇게 기분이 좀 많이 풀리고 있거든요 지금. 이런 식으로 뮤타를 좀 더 잘 찍어줄 계획. 스톰이 또 있거든요. 여기까지. 근데 zealot이 좀 많다? 자, 수비에 좀 가담을 해야 될 것 같은 느낌입니다. 이거 상대도 병력이 좀 만만친 않거든요. 자, 히드라 한번 좀 잘 찍어줄 생각. 여기도 이제 오고 있습니다. 잘 수비를 해줄 것이고, 드론 보충만 좀 잘 해준다면은 괜찮을 것입니다. 실질적인 드론 피해는 그렇게 많지 않았거든요. 이렇게 lurker 변신도 한번 잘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깔끔하게 잘 수비를 해주고 있는 상황. 자, 기분 이제 풀렸고, 여기 이제 드론 보충 좀 잘 해줄 거고요. 드론이 많아요. 바로 복구해줬기 때문에 압박도 이제 들어가 주면서, Dragoon corsair가 좀 많긴 한데, 자, lurker랑 같이 한번 또 활용을 잘 해줘야 되겠습니다. 상대가 생각보다 조합을 좀 빠르게 잘 갖춰주긴 했네요. 일단은 여기도 hatchery 잘 지어주면서 대비를 잘 해줄 것이고, 상대를 안으로 넣어주겠습니다. 일단은 자, 이런 식으로 lurker를 또 활용해주고, 상대가 지금 High Templar가 좀 부족합니다. Corsair랑 이것저것 또 잘 찍어주고 있기 때문에 가스가 부족하단 말이죠. 자, 요거도 <laughs> 자, 기분 풀렸고요. 자, 기분이 좀 풀렸다는 것을 어필을 하고 있고요. 자, 기쁩니다.
자, 이렇게 또 GG가 나와버렸네요. 수고하셨습니다. 덕분에 기분이 완전 풀렸어요. <laughs> 꽁 2승으로 풀렸어요. <laughs> 저 죄송한데 1분만 화장실 좀 다녀와도 되겠습니까? 아, 안 되나요? <laughs> 알겠습니다. <laughs> 자, 화장실 가야 되는데 이거.